지정부터 말이 많은 어, 시월 십오일 대책, 어, 지정부터 말이 많았고 실질적인 효과가 미비하기 때문에 어, 조만간 어, 민심을 달래는 또는 정책에 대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보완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한번 집을 못 사시는 분들, 어, 우리 결정장애 있으신 분들 한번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조정대상 지역 해제 이후 아파트 가격 상승 실거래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조정대상 지역 해제하면은 사야 되고요. 그 이후에는 계속 올라요. 또 오르면은 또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됩니다. 지금처럼. 이 목동에 있는 아파트 한번 볼게요. 자, 목동 신시가지 전용면적 백십오 제곱미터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는 이십삼억 사천에 거래가 됐어요. 자, 현재 시세가 얼마, 시월 달에 얼마에 거래되느냐. 백십오, 백십오 제곱미터는 삼십오억 사천에 거래됐습니다. 이십삼억 사천짜리가 무려 십이억이나 올라요. 오십 퍼센트가 올랐네요. 오십 퍼센트. 이게 목동 아파트의 상승률이에요. 전용면적 육십오 제곱미터가 이십오억 사천이에요. 전용면적 구십오 제곱미터 삼십사, 삼십 평대가 이십구억 팔천. 아, 평당 일억입니다. 목동. 무려, 어, 해제되고 오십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목동 신시가지를 포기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버금가는 상승률을 가질 수 있는 곳에 우리는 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또 가질 수가 있겠죠. 아파트 못 살 거면 아파트도 포기해버려요. 그럼 뭐를 할 것이냐? 어, 상승률 높은, 아파트 상승률이 굉장히 높은 곳 주변에 재개발 될 만한 소액으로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완화대책 또는 보완대책이 나올 경우에는 꼭 기회를, 어, 저희랑 상의하셔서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오늘 강의는 준비했습니다.